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높은 뜻 연합선교회 김동호 목사, 네, 이분이 진짜 매국노 반국가 세력 빨갱이 감별법을 제시해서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네, 김 목사는 이십사일 자신의 페이스북에 올린 글에서 헌재 판결에 불복하고 헌재를 공격하고 재판관을 매도하는 세력이야말로 매국노, 빨갱이라고 주장했는데요. 김 목사는 이 글에서 이번 주 헌재의 판결에 온 국민의 관심이 집중되어 있다며 누구나 다 자기가 바라고 원하는 판결이 나기를 기대하고 있을 것이다. 나도 그렇다 라고 운을 뗐습니다. 이어서 김 목사는 어떤 판결이 나느냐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 어떤 판결이 나도 그 판결에 승복하는 것이다 라면서 판결이 나기 전에는 태극기를 들고 나갈 수도 있고 촛불을 들고 나갈 수도 있다. 그것은 백성의 권리이고 민주국가만이 할 수 있는 일이다. 북한과 같은 나라에서는 꿈도 꿀 수 없는 일이다 라고 전했습니다. 아, 김 목사는 그러나 헌재의 판결이 난 이후에는 그것으로 끝나야만 한다. 깨끗이 승복해야만 한다. 헌재의 판결이 난 이후에도 자기의 생각과 다르다고 불복하고 헌재를 공격하고 재판관을 매도하고 시위를 계속하려 한다면 그가 매국노다. 반국가 세력이다. 국가 전복을 꾀하는 진짜 빨갱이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헌재 판결 이후 진짜 민주주의가 어떤 것인지를 보여줄 수 있는 나라가 되었으면 좋겠다 라면서 요즘 K가 세계적인 추세인데 이참에 K 민주주의를 전 세계에 보여줄 수 있는 자랑스러운 우리나라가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전했습니다. 헌재의 판결에 불복하는 것이야말로 진짜 매국노고 진짜 반국가 세력 빨갱이다 라는 예, 높은 뜻 연합선교회 김동호 목사의 주장에 대해서 네, 시청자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한편 예, 김동호 목사는 이십오일에도 페이스북에 글을 올렸는데요. 어제 탄핵 기각이 결정된 한덕수 국무총리의 헌재 판결에 대해서도 잠시 언급을 했습니다. 아, 그는 국무총리 탄핵에 대한 헌재의 판결이 있었다. 그 판결이 잘 되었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그 판결이 잘못되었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다. 어제와 그제 헌재의 판결을 받아들이고 승복해야 법치가 산다는 글을 올린 바 있다. 예상했지만 힘들다. 찬반이 분명히 갈린다. 라고 전했습니다. 이어서 대통령 탄핵 심판과 관련돼서 나도 대통령 탄핵에 대한 내 생각이 있다. 나도 내 생각이 옳다고 생각하고 헌재의 판결이 그렇게 나야만 한다고 생각하고 사실 날마다 기도도 한다. 라고 전했습니다. 아, 그러면서 헌재의 판결이 내가 바라던 대로 되었을 때 자기의 생각과 달라도 헌재의 판결을 받아들일 줄 알아야 성숙한 사회가 되는 것이라는 글을 쓰는 것은 맞는 말이라 하여도 때를 놓친 말이다 라면서 힘이 없고 오히려 더 분란을 일으키는 말이 될는지 모른다. 그래서 판결이 나기 전에 그와 같은 글을 많은 반대와 비난이 있을 것을 예상하면서도 올린 것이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김 목사는 요즘 탄핵 시국에 대한 글은 오늘로 끝이다. 요즘 시국처럼 국론이 양쪽으로 팽팽하게 갈려있는 때에는 말을 해도 말을 안 한다고 욕을 먹고 말을 하면은 왜 그렇게 말을 하느냐고 욕을 먹는 세상이다 라면서 욕먹는 것이 좋지는 않지만 욕을 안 먹으려고 말을 하고 안 하는 것은 비겁한 일이라고 생각했다라고 전하면서 예, 글을 맺었습니다. 김동호 목사가 이제 탄핵 시국을 맞이해가지고 여러 차례 예, 자신의 페이스북에 글을 올린 바 있지 않습니까? 여러 가지 이제 그 글을 두고, 어, 찬반, 설왕설래가 이어짐으로써 나름 이제 그, 음, 부담감을 느꼈다는 것을, 심적 부담감을 느꼈다는 것을 이제 유추해 볼 수 있는 그런 글이었는데요. 아, 이런 어떤 입장 표명이, 이런 혼란한 시국 속에서 입장 표명하는 것이 부담스러웠지만, 그럼에도 이제 자기의 어떤 입장을 표명한 것은 적어도 이제 아, 욕을 먹는 것이 좋진 않지만 욕을 먹으려고 말을 하고 안 하는 것은 예, 비겁한 일이라는 어떤 자신의 어떤 그죠? 예, 목회 철학에 입각해서 아, 입장을 밝힌 것임을 아, 확인하는 그런 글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정말 이제는 대통령의 탄핵 심판을 남겨놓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렇게 좀 영향력 있는 목회자 분들께서 이 혼란한 시국 가운데 자신의 입장을 아, 표명하는 것에 에, 나름 부담을 느끼면서도 또 이제 소신껏 입장을 표명한 것은 그래도 이제 분별력이 더욱 필요한 이 시국에 크리스천들에게 어, 올바른 판단을 할 때 도움을 주는 하나의 좋은 또 참고 자료가 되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는데, 네, 시청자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마 또 이제 이런 입장 표명을 두고서도 이제 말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정확한 입장을 표명해라. 그렇죠. 자기가 바라고 원하는 어떤 그 입장에서 손을 들어주기를 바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뭐 요구가 뭐 저마다 다 있는 것은 뭐 매한가지일 테니까요. 네, 어느 편이든 이제 손을 들어줬으면 좋겠는데, 하여튼 뭐 김동호 목사 같은 경우에도 또 분당우리교회 이찬수 목사 같은 경우에도 예, 어느 쪽에 손을 들어주지는 않으면서도 이 시국에 대해서 아, 우려하고 그 헌재의 판결에 있어서만큼은 승복해야 된다는 어떤 원론적이면서도 네, 원칙적인 이런 입장 표명을 통해서 그죠? 우리 민주사회를 그 작동시키는 이 법치주의의 중요성을 새삼 예, 확인하는 어떤 그런 입장은 아, 저는 그래도 이런 입장이 또 있어야 되는 것이 아닌가. 네.
뭐 나는 우파 목사다, 나는 좌파 목사다, 뭐 이런 어떤 입장 표명도 뭐 나름의 의미가 있겠지만 또 이렇게, 그죠? 우리 민주사회를 작동시키는 이 법치주의에 대한 어떤 중요성을 강조하고, 그죠? 헌재의 판결에는 승복함으로써, 그죠? 우리가 반국가 세력이나 빨갱이가 되지 않는 어떤 길을 제시하는 어떤 이런 목소리도 그 다양한 목소리 중에 하나로서 분명한 가치가 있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게 하는 또 그런 어떤 어, 입장과 글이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좀 해보면서, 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 예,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과 멤버십 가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